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네, 안녕하세요. Don Daeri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3시 30분. 집에서 탁송콜을 노려보다가 탁송콜이 없습니다. 아무리 째려봐도 없어요. 네, 그래서 심학산에서 대리콜이 하나 떴습니다. 4만원에 떠 있었는데요. 계속 안 잡았어요. 안 잡았고 심학산에서 저 이대 쪽 가는 콜인데 시간은 한 40분 걸립니다. 걸리는데 요금은 4만원에 올라와 있길래 계속 안 잡다가 콜을 조금 지켜봤더니 45,000원으로 오르는 거예요. 근데 심학산까지 들어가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이 시간에는. 장비 타는 기사님들이 이 시간에 나오진 않기 때문에, 혹은 나왔으면은 벌써 탁송으로 나갔거나 이랬을 겁니다. 그래서 기사님들이 별로 없어서 기다렸는데 5,000원 더 올랐습니다. 또. 그래서 5만원에 올라와 있길래 잡았습니다. 5만원이면은 뭐 갈만하죠. 그래서 서울에서 다시 연계를 하면 되니까 일단 대리콜이고요. 로지로 잡았습니다. 운행요금 5만원. 부지런히 가서 운행해보고 다음 콜 또 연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바람이 엄청나게 붑니다. 장비 탈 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바람에 휘청휘청거리면 사고 날 수 있기 때문에. 오씨, 바람 장난 아니다. 오늘도 좋은 콜, 꿀콜들 많이 탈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서울 가가지고 주는 대로 한번 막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지런히 운행해 볼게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소중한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링크 걸려 있으니까요. 함께 정보 공유하고 소통하실 분들은 들어오셔서 재밌는 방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해봅니다. 이대에 와서 30분째 죽고 있네요. 콜이 없네요. 이 주는 대로 타려고 하는데 콜이 너무 없네. 이거 큰일이네. <laughs> 어중간한 시간대래 가지고 이 시간에 하나를 무조건 타고 탁송이던 삥타기든 뭐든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콜들이 마땅하게 안 뜹니다. 큰일입니다. 일단은 콜 지켜볼게요. 만약 죽을 순 없습니다. 삥이라도 타야 됩니다. 대기를 한참 했습니다. 현재 시간 5시 50분. 콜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콜마너로 잡았고요. 운행요금 3만원. 염리동에서 안양 범계역 갑니다. 뭐 지금 차가 막히는 시간대라서 엄청 걸려요. 1시간이나 걸려. 근데 놀기보다 일단은 빨리, 어차피 콜 없는 건 마찬가지니까 한 콜이라도 더 연계를 해서 밑으로 내려가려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들이 매란 없습니다. 매란 없어요. 여기는 평촌역, 동안구청, 요 범계역 이쪽인데 여기에 콜이 뜰 것 같으니까 한번 여기서 대기를 해 볼게요. 8시 30분입니다. 범계역 행정복지센터에서 용인시 처인구 호동 갑니다. 운행요금 45,000원, 차가 막혀서 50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시간 죽이지 말고 최대한 빠르게 빠르게 이동을 해서 용인 가서 또 다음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대리 부르셨나요?
네?
대리 부르셨나요?
네, 어디 가시는 거예요?
처인구요.
처인구 아니세요?
아니. 아이고, 어디 계신가 이 손님은 또. 9시 40분입니다. 여기는 용인시 처인구 동부동입니다. 동부동. 아, 미치겠다. 처인구는 제가 원래 안 오는데 못 모르고 그냥 주는 대로 타겠다는 마음으로 요 며칠 동안 계속 주는 대로 타는데 완전히 오지네요. <laughs> 이런 오지도 없네. 와, 씨, 제대로 당했습니다. 여기서 라이딩해서 한 용인터미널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시커매 시커매 아무것도 없네. 씨. 아휴, 빨리 탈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지 너무 싫으다. 처인구 너무 싫으다. 이런 쌩 오지를 오면서 손님은 실실 웃고 있다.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씨. 핸들 두 주먹 꽉 쥐고 운전했네. 씨. 가만히나 있지 놀리는 것도 아니고 씨. 와. 네, 처인구에서 나가는 도중 콜 하나 잡았습니다. 2.8km에 있고요. 콜마너로 잡았고요. 용인 처인구 남동에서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 갑니다. 요금은 4만원, 운행시간 20분 정도, 25분 정도 되네요. 일단 매탄동으로 빠르게 이동해서 시간 죽이지 말고 잽싸게 매탄동 가서 또 콜 잡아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10시 30분 영통 매탄동 도착했습니다. 용인에서 도착했고요. 일단은 영통구청 쪽으로 이동하면서 콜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콜이 뜨긴 하는데 콜들이 마땅한 게 없네요. <laughs> 가까운 거 단가 괜찮은 걸로 타야 되는데 일단 콜 지켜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1시 콜 잡았습니다. 권선동, 수원 권선동에서 김포 학운리 갑니다. 아, 학운리 원래 안 가는 데인데, 아, 그냥 시간 죽일 바에는 그냥 이거 단가 그냥 나쁘지 않으니까 가려고 잡았습니다. 콜마너로 잡았고요. 운행요금 55,000원입니다. 아직 시간이 일러서, 아니구나, 도착하면 12시구나. 아, 도착하면 12시니까 50분 정도 걸리는데, 도착해서 학운리 쪽은 콜이 없을 테니까 거기서 또 라이딩해서 나올 생각을 하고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죽는 시간을 조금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그냥 일단 잡았어요. 한 20분 대기했는데 빠르게 잡고 학운리 가서 빠르게 탈출해가지고 다음 콜 또 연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학운리 걱정되긴 하네요. 그쪽에 콜이 없어서 라이딩을 좀 해야 되는데 아무튼 학운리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2시 10분입니다. 학익동, 김포 학익동 도착했습니다.
역시 여기는 깜깜합니다. 깜깜해. 아주 깜깜하네요. <laughs> 어쩔 수 없죠. 내가 선택했으니까. 일단은 여기서 구래역까지 한 5km 됩니다. 슬슬 가면서 콜은 안 뜨겠지만 배터리를 축적시키면서 일단 놓고 슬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뜬금포 하나 나와주면 정말 큰절 할 텐데. <laughs> 아무튼 구래역으로 가서 일산이나 파주 쪽으로 복귀하는 콜을 잡아서 들어가는 방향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더 이상 서울로 안 나가고 일산 파주 쪽으로 들어가는 거를 잡든가 아니면 일산 가서 일산에서 삥을 좀 타든가. 네, 구래동에서 콜 잡았습니다. 일산 가좌동 가고요. 구래동에서 요금은 25,000원. 로지로 잡았습니다. 구래도 지금 12시밖에 안 넘었는데 콜이 별로 없네요. 일단은 일산으로 넘어가서 삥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시 15분 가좌동 운행 끝냈습니다. 뭐 가좌동은 콜이 없죠, 당연히. 여기서 대화동으로 나가서 콜을 타볼까 해서 콜을 봤는데 콜들이 뜨뜻미지근합니다. 그래서 저의 선택은 집으로 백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일찍 들어가고 내일은 낮콜을 노려보도록 하려고 일찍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대리를 조금 비중을 높이니까 콜수가 많아지네요, 점점. <laughs> 6콜 탔고요. 매출 28만원 찍었습니다. 순수 23만 1,000원 찍었고요. 네, 오늘은 그나마 팁이 많이 받아서 15,000원짜리도 하나 받고 5,000원짜리도 하나 받고 또 하나는 또 10,000원짜리도 받고 이렇게 해서 오늘 매출이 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원래 보통 여기서 한 2시, 3시까지 뭐 한 두세 콜을 더 타면은 매출을 더 높일 수는 있겠지만 또 컨디션 조절을 해야 돼서 일찍 들어가려고 합니다. 집 근처도 왔고, 왜냐면은 요즘 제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일찍 들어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귀가하지 않은 기사님들, 안전하게 귀가하시길 바라겠고요. 경기도 안 좋고 콜도 안 좋으니까 그래도 어떻게 합니까? 긍정적인 마인드로 파이팅 해야죠. 포기하지 않는 이상 좋은 콜, 좋은 수입을 더 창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내일도 파이팅 하도록 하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들 많으셨습니다.